육 일 지방선거 부산시장 선거가 현재 국민의힘 박형준 시장과 민주당 변성완 전 시장 권한대행, 또 정의당 김영진 위원장까지 삼자 구도로 확정됐습니다. 이제 관심은 기초단체장 선거일 텐데요. 여야의 기초단체장 공천 심사가 오늘 마무리됐습니다. 노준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 기초단체장 공천 신청자는 모두 스물여덟 명입니다. 공천관리위원회는 깨끗한 공천에 초점을 맞추고 도덕성은 기본, 음주운전부터 강력범죄, 갑질, 투기성 다주택자까지 심사 기준을 강화했습니다.
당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개혁성도 있으면서 흠결 없는 후보를 선택하기 위해서 면밀히 현재 검토 중입니다.
국민의힘 부산 기초단체장 공천 신청자는 육십 명, 본선 경쟁력을 우선순위로 두고 심사를 하는데 공천 탈락자 이탈을 막을 잡음 없는 공정한 공천이 숙제입니다.
우리 구를 책임지고 갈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분이고 공정과 상식을 가지고 또 미래지향적인 그런 분이라는데 저희들이 초점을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 공천 과정이 진행 중이지만 기초단체장 후보가 세 명 이하로 경쟁 구도가 윤곽을 드러낸 곳도 있습니다. 중구는 민주당 문창모 후보 대 국민의힘 윤정훈, 최진봉 후보, 서구는 민주당 정진영 후보 대 국민의힘 공한수, 홍춘호 후보, 강서구는 민주당 노기태 후보 대 국민의힘 김진용, 김형찬 후보, 사상구는 민주당 김부민, 신상해 후보 대 국민의힘 조병길 후보로 압축됐습니다. 반면 기장군은 여야 후보만 열두 명으로 치열한 공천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진보계열 네 개 정당은 후보 단일화로 맞섰습니다. 단일화 합의 일 차 발표를 보면 부산시장 선거에 한 명, 광역시 비례에 네 명, 기초의원 선거에 열한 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사개 진보정당의 공약수는 노동 중심입니다. 진보정당으로 똘똘 뭉쳐 노동중심 부산을 함께 건설해 주십시오.
지방선거 여야 대진표는 심사와 토론 등 경선을 거쳐 이달 말 완성될 예정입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